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3일 카카오페이 상장돼서 이슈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페이가 상장이 되어서 시초가 대비 이제 공모가 대비 더블 나왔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한 24조 7천억 정도, 24조 6천억 대 7천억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지금 시총 28조 3천억, 카카오게임이 최근에 오딘 이슈로 6조 6천억, 예, 많이 올라왔네요. 죄송합니다. 카카오게임이 지금 6조 6,500억인가요? 예, 6조 6,500, 거의 7조 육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본기업이 이제 많이 떨어져서 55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알짜 회사들이 이게 떨어져 나가니까 카카오 기업 가치가 이제 떨어지고 실적으로 이제 페이뱅크들이 올라가니까 합산해서 이제 거의 115조의 거품 기업이 되었습니다. 카카오 115조. 115조짜리 회사가 그러면 돈을 엄청나게 버느냐? 지금 영업이익이 합산해서 7천억 벌거든요. 심각하죠. 지금 뭐 은행주와 비교하는 거는 좀 무의미하긴 하지만 은행주 지금 시가총액 BNK, DGB, 기업은행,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 KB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100조가 안 됩니다. 예, 턱도 없이요. 근데 얘네들 영업이익이 5조, 7조, 10조, 15조, 20조, 30, 거의 30조 육박하거든요. 20, 30조 육박하거든요. 100조가 안 되는 기업이. 이 영업이익 한 20%, 시가총액 20, 30% 정도 돈을 버는데 지금 이 회사는 1%도 못 버는 거죠. 근데 앞으로 성장할 거니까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앞으로 돈을 10조, 20조 벌 기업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10조, 20조 벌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요. 그것도 뭐 10년 이내에 벌기도 힘들 겁니다. 과거에 SK텔레콤이라든지 기술주들이 상장하고 나서 그 이상 올라가지 못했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도 어느 정도 그 기업이 실질적인 이익을 내는 구간에서는 이미 이제 캐시카우 기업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지금은 얘네들이 성장주가 맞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성장할 거야. 네. 플랫폼이니까 뭐 더 성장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나중에 시간이 5년, 10년 지나면 가격이 요 가격을 머물 수가 있습니다. 웬걸? 더 이상 주가가 안 올라가네? 왜 그렇지? 근데 재밌는 거는 맨날 보면 분기 실적, 연간 실적 전년 대비 증가합니다. 그쵸. 전년 대비는 증가하죠. 7천억 벌다가 8천억 벌고, 8천억 벌다가 1조 벌고, 1조 벌다가 1조 5천억 벌고, 2조 벌겠죠. 근데 문제는 110조짜리가 2조 벌어서는 도무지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닌 거죠. 어닝인가 싶은 거죠. 이제 도대체 뭐지? 뭔가 계속 실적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전분기 작년 대비는 맞는데 다른 기업 비교해서 너무 하찮은 실적이거든요. 그러면서 주가가 횡보하면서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실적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되죠? 거품이다. 뭐 또 이제 공매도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처참하게 붕괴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나 거기서 거기지. 우리 은행들 다 페이 합니다. 그렇죠? 네이버 페이도 있습니다. 근데 뭐 네이버가 합산해서 지금 영업이익이 얼마야? 지금 1조 2천억 버는데 시가총액이 65조입니다. 근데 거의 두 배인데, 뭐 별게 없거든요. 네이버 페이 상장하고 네이버 뭐 뱅크 상장하고 뭐 네이버 뭐에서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다 있겠죠. 뭐 그런 거 다 하면 네이버도 100조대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는 못하거든요. 카카오톡 하나로 지금 이렇게까지 프리미엄이 받는 거는 그냥 기관들이 외국인들이 가지고 장난치는 거죠. 누구를 대상으로? 여러분 대상으로. 지금 뭐 샤넬이 올해 들어서 루이비통이 뭐 3번 5번 가격을 올리는데 대한민국만 올리죠. 다른 나라는 안 올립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계속 그걸 줄 서서 사고 있습니다. 올라가니까 이유가 없습니다. 아파트 값도 마찬가지죠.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인플레이션이 이제 어느 정도 정점에 다다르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대비해서 금융감독원이라든지 금융위원회에서 좀 조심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죠. 제가 담당자가 아니니까요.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너무 이렇게 고평가된 기업에 너무 적극적으로 투기적으로 뭐 이렇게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용 미수, 뭐 주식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빚투자 특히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워낙 지금 시장이 뭐 이런 암호화폐로 들끓어 있다 보니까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이 뭐 지금 한 거래가 뭐 이렇게 6만 달러 뭐 이렇게 가니 문제죠, 문제죠. 이것도 문제입니다. 도무지 금도 지금 적정가가 있는데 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지금 적정가라는 게 없거든요. 도대체 채굴을 해서 이거를 그럼 거의 테슬라 자동차 한 대를 살 수 있다는 얘기인데 말이 되는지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그거를 또 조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조장하는 사람도 있고 제어하지 못하고 이제 이걸 또 이제 이게 거래가 되니까 국가에서는 이게 거래되는 걸 꼴 보기는 싫고 규제는 해야 되는데 규제는 안 되고 그렇다고 세금을 안 받기는 그렇고 양도소득세 받고 거래세 받고 이제 이러면 이제 국가에서 인정을 해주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처럼 규제를 강하게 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놔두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받아버리니까 이제는 정부에서 인정하는 꼴이 돼버렸습니다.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인식을 하시고 너무 무리하게는 투자를 단행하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릴게요. 괜히 또 나중에 하지 마시고, 예, 제발 조심조심. 인생이 한 번에, 인생 한 방 없습니다. 역전 없습니다. 그냥 차분히 좋은 우량한 기업들. 최근에 은행주 이제 베타코플 현상 일어나고 많이 떨어졌죠. 그럼 이제 고배당이 또 나옵니다. 이제 그런 걸 노려서 좀 투자를 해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